한창 가을이 무르익어갈 때쯤 생강을 얇게 저며 설탕에 졸여 말린 편강 작업으로 한창. 익산 땅에서 직접 농사지은 생강을 깨끗이 세척하여 슬라이스하고 삶아 졸인 다음 설탕을 묻힌 후에 건조하면 비로소 편강이 만들어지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정성 듬뿍 들어간 편강.
겨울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생강이에요. 생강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는 생강이 꼭 필요해요. 생강은 우리 몸에 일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 우리 몸에 면역력이 생기거든요. 염증을 제거해줘요. 그래서 생강을 많이 드시면 겨울을 잘 날 수가 있어요. 생강이 이제 열이 많아가지고 조금만 놔두면 그냥 썩어져요. 이 생강을 오래 놓고 먹을 수 있는 게 없나 해가지고 이제 우리 교회에서 바자회를 했었어요. 그래서 바자회 때 이 편강을 만들게 됐어요. 생강을 어, 밭에서 뽑아와서 다듬어요. 막상 생강을 어, 키워보니까 생강의 뿌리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뿌리를 다 다듬어서 씻어서 슬러시를 해요. 너무 생강이 두꺼우면 먹기가 부담이 있어요. 위에 좀 자극이 심하고 좀 섬유소가 많아가지고 먹기가 불편해요. 시원하게 놓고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이스크림처럼. 현재 온도에다 놓고 먹으면 뭐랄까 좀 눅눅해진다 그럴까? 따뜻한 데 놓으면 곰팡이가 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먹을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드시고, 안 먹을 때는 냉장이나 냉동에 뚜껑 있는 거에 딱 봉해서 넣어 놓으시면 아주 오랫동안 먹을 수가 있어요. 옛날에는 임금님한테 직접 씨앗을 하사받은 데가 봉동이에요. 그래서 봉동이 유명한데 이 생강은 연작 피해가 많이 있어요. 올 한 해 농사를 지면 내년에 농사 짓기가 조금 힘들어요. 익산이나 김제나 서산 쪽으로 지금 많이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익산은 땅이 참 좋은 땅이 많아요. 이제 황토 땅도 있고 마사토 땅이 많이 있어요. 생강은 황토나 마사토 이런, 이런 모래 땅을 좋아해요. 그래서 생강 농사가 잘 돼요. 고사리 아줌마가 직접 농사지어서 만든 편강을 많이 드시고 이 추운 겨울에 건강하게 잘 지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